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마 대학 졸업하신 학력을 가진 분이 제 느낌으로는 한 15% 정도 될 것 같아요. 15%에서 한 20% 되지 않을까. 5명에 한 분 정도. 근데 여러분들의 자녀, 즉 20대, 30대는 대학 졸업 비율이 60%입니다. 60%. 그리고 현재의 대학 진학률은 83%입니다. 일본이 47%입니다. 유럽에서 교육이 제일 잘 된다는 핀란드가 대학 진학률이 약 30%입니다. 대학 진학률 87%는 세계에서 1등일 뿐만 아니라 인류가 탄생한 이후에 최고 기록입니다. 최고 기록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고학력자를 우리가 만들어냈으면은 그 고학력자는 뭘 해야 됩니까? 고학력이 뭡니까? 많이 배운 사람들 아닙니까? 많이 배운 사람들이면은 첫째, 행동하는 게 교양이 있어야 되죠. 법을 지켜야 되죠. 말을 정확하게 해야 되죠. 예의를 갖춰야 되죠. 선거를 할 때 간첩이나 반역자나 사기꾼들을 뽑아서는 안 되죠. 근데 오늘날 고학력자인 20대, 30대의 행태는 학력이 그 사람들보다 형편없었던 부모 세대의 형태보다 못해요. 정치적 선동에 제일 잘 넘어가요. 고학력일수록 잘 속는다 하면은 교육을 차라리 안 시키는 게 낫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고학력일수록 불평불만이 많고 고학력일수록 정치적 선동에 잘 넘어간다. 예를 들면은 천안함 폭침이 북한 소행이다 하는 것은 IQ가 50만 돼도 알 수 있고 국민학생만 돼도 알 수 있는데 북한 소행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작년 요맘때쯤 30%가 됐고, 특히 배운 사람, 학생층, 지식인층, 나이로는 20대, 30대에 들어가면 40%나 됐다. 그 고학력자인 20대, 30%에서 북한의 선동, 종북 세력의 선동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40%나 됐다. 40%는 바보라는 이야기죠. 이건 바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보가 40%다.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것을 안 믿는 바보가 40%나 됐다. 그런데 이 바보 집단이 세계에서 최고학력 집단이다. 이런 모순.
이게 오늘날 대한민국의 모든 문제를 한마디로 요약한 겁니다. 고학력자가 속는데도 1등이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학력자가 속는데도 1등이다. 그게 거의 다 20대, 30대다. 20대, 30대가 표가 많다. 이거예요. 20대, 30대가 아마 전체 유권자의 한 40% 될 겁니다. 그러면 이런 20대, 30대가 뽑는 국회의원, 대통령, 교육감, 구의원, 시의원은 어떤 사람이겠느냐 하는 것은 대충 짐작이 가죠. 즉 자기들하고 닮은 사람을 뽑습니다. 최루탄 던진 그 인간도 누가 뽑아서 국회의원이 된 거지 지가 멋대로 국회의원에 들어갔습니까? 그 사람을 뽑은 사람과 김선동은 아마 비슷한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민주주의 법칙상 맞는 해석일 거예요. 이런 상황이 바로 내년 선거를 앞둔 오늘날 대한민국의 모습이다. 문제다. 물질적인 면에서 아까 제가 통계로 할 수 있는 면에서는 한국은 물질적인 면에서 교육적인 면에서 생활소득, 건강 1등으로 됐다. 1등이 됐다. 그런데 정신적인 것이 따라가줘야 되는데 오히려 정신적인 것은 이렇게 후퇴를 하고 있다. 몸이 한쪽이 앞으로 나가고 다른 쪽은 반대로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찢어지죠. 분열이 됩니다. 이 정신 분열이 이런 거예요. 정신이 찢어져 버린 겁니다. 한 인격은 이렇게 원만하게 한 덩어리로 있어야지 하나는 악마적으로 가고 하나는 천사적으로 간다? 찢어져 버려요. 대한민국은 분열적인 것. 정신과 물질이 찢어진다. 20대, 30대와 50대, 60대가 찢어진다. 그걸 세대전쟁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년 선거를 맞는데 이 내년 선거를 통해서 확실하게 찢어질지 아니면 다행히 봉합이 될지 하는 것은 50세 이상의 분별력 있는 유권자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50세 이상의 다가 아니에요. 50세 이상 중에서도 또 생각 잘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50세 이상의 분별력이 있는 유권자 손에 대한민국의 운명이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뭘 할 거냐 하는 게 대충 방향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째는 이 50세 이상이 좀 화를 내야 돼요. 화를 내셔야 됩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는데 방송, 언론, 정치가 20대, 30대의 문제 있는 많은 인간들에 대해서, 집단에 대해서, 문제 인간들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영합하고 부추기고 하는 데 대해서 50세 이상의 분별 있는 유권자들이 화를 내야 됩니다. 화를. 화를 내가지고 무엇을 할까 해야 돼요. 투표장에 많이 가야 되고 전화를 해야 되고 이래서는 우리가 있을 수 없다 해가지고 여러 주변 사람들한테 공감대를 형성을 해야 됩니다. 여론을 만들어야 돼요. 50세 이상이 화를 내야 됩니다. 이런 화를 뭐라고 합니까? 이건 뭐 내가 잘 되자는 화가 아닙니다. 누구를 죽이겠다는 화도 아니에요. 최루탄 던져가지고 깽판 내겠다는 화도 아닙니다. 이 화는 뭐냐? 남이 잘 되도록 하겠다는 화입니다. 내가 잘 되겠다는 게 아니고 이걸 의분심이라고 그러죠. 의로운 화입니다. 의분심을 낼 때 50세 이상 유권자들이 의분심을 폭발시켜야 됩니다. 의분심. 그래서 화를 내는 건 좋은 거예요. 저런 걸 보고도 아무 화도 안 내고 무관심이고 아무런 가슴에 반응이 없다 하면은 그 사람이 나이가 40이라도 늙은 사람이고 화를 낸다면은 그분이 나이 80이라도 청춘이에요. 청춘이라는 것은 나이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결정하는 겁니다. 아름다운 걸 보고 감탄하고 나쁜 것을 보고 화를 내면은 여러분들은 청춘입니다. 청춘. 그러니까 우리가 50세 이상이라는 나이를 걷어치우고 이런 우리가 만든 50세 이상이 대한민국을 만든 사람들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주인공들이에요. 주인공은 주인의식이 있는 거죠. 이게 우리 것이다. 그러나 20대, 30대는 이 대한민국에 살면서 주인의식이 없어요. 손님의식밖에 없습니다. 남의 집에 그냥 놀러 온 거예요. 대한민국이 남의 집입니다. 그 집에 그냥 놀러 온 거예요. 근사한 걸 보고 우리가 피와 땀과 눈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아깝다고 생각하지만은 손님은 그냥 남의 것입니다. 오히려 남의 것이니까 질투를 해요. 자기가 잘 살면서도 질투를 합니다. 대한민국의 혜택을 다 받으면서도 이 대한민국은 우리 아버지 세대가 만든 거고 이승만 박정희가 만든 거고 이병철 정주영이라는 사람이 만드는 건데 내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다. 이런 식으로 손님 의식이죠. 그게 잘못하면 노예 근성으로 갑니다. 우리는 주인 의식을 가지고 이것을 잘 지켜내야 되겠다. 그렇게 하려면은 첫째, 또 둘째도 화를 내야 됩니다. 화를 내야 됩니다. 화를 조직적으로 내는 것이 바로 투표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년 두 차례 선거에서 50세 이상이 투표율을 높여야 됩니다. 투표율. 이명박 정부 들어서서 50세 이상이 투표장에 나가는 비율이 확 떨어져 버렸어요. 이명박 정부 하는 꼴을 보니까 배신감을 느끼니까 이제 투표장에 나가기 싫다. 또 투표장에 나갈 이유도 없다. 그만한 위기가 아직은 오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투표장에 많이 안 나가는 대신에 젊은 사람들은 투표장에 이제 많이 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20대, 30대가 특히 투표장에 많이 나가기 시작했어요. 나가보니까 재미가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찍었는데 그 사람이 당선되었다. 그래서 세상을 좀 시끄럽게 하는 게 재미있어요. 취미가 됐습니다. 재밌는 취미가 됐어요, 투표가. 특히 30대 여자분들이 아주 투표장에 많이 나간다고 그래요. 우리 그 가운데서 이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하는 세대가 있습니다. 요게 40대입니다. 40대. 40대가 대한민국 편에 서면은 이 반역자들이 당선되기가 어려워요. 40대가 왼쪽으로 가면은 나라가 왼쪽으로 갑니다. 여러분들이 40대에 특히 주목을 하셔야 돼요. 40대는 그래도 한국 사회에서 책임 있는 자리에 올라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세상을 살아보니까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주변에 40대를 잘 잡아야 됩니다. 40대.